이덕일의 우국가, 나라를 걱정하는 노래, 스물여덟 수의 연시조요. 자, 해제 및 핵심 정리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광해군이 어지러운 정치를 펴고 있을 당시, 광해군이니까 임진왜란 직후라고 보면 되겠네요. 이덕일 작가가 고향 함평에 머물면서 우국의 정과 아울러 현실에 대해 개탄한 전체 스물여덟 수의 연시조입니다. 노래의 각 장마다 제목이 있어서 그 의미를 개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서사와 본사와 결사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수는 서사로서 자신의 생애와 작품 창작의 동기를 포괄적으로 제시하고 있고, 제이 수부터 이십칠 수까지는 관료의 무능과 붕당 간의 정쟁, 당파 싸움이죠. 에 대한 비판을 비롯해 임금을 향한 근심과 애정, 전란의 체험을 통해 얻은 실제적인 구국의 방안 등이 비분강개한 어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십팔 수는 결사로서 혼탁한 현실을 바라보는 안타까운 심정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작품 전체를 한번 볼까요? 평시조고요. 연시조이다. 현실 비판적이다. 당파 싸움으로 인해 피폐해져가는 나랏일에 대한 걱정을 다루고 있다. 처음에 해제에서 얘기했죠. 서사, 본사, 결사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자, 전체 스물여덟 수로 이루어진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서사, 본사, 결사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도 전체 스물여덟 수를 다 다루려고 하는데, 서사 일 장 따로 놓고요. 본사 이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를 열 개씩 이 장부터 십 장, 십일 장부터 이십 장, 이십 장, 이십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만들고, 그 다음에 결사 이십팔 장 만들고 이럴 계획이에요. 어쨌거나 간에 이런 서사, 본사, 결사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일 장은 서사로서 자신의 생애와 작품 창작의 동기를 포괄적으로 제시하고 있는데, 작가가 그동안 익혀온 학문, 문이죠, 문. 학문을 버리고 무, 무예를 선택하게 된 상황을 노래하고 있다. 이십팔 장은 결사로서 혼탁한 현실을 바라보는 안타까운 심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장부터 이십칠 장은 뭐 여러 가지 피폐한 백성들의 삶이라든가 관리들의 무능이라든가 당파 싸움으로 인해서 지-, 지들끼리 치고받고 사, 싸우고 사리사욕을 채우는 것에 대한 비판이라든가 임금 보고 너 자, 네가 잘해야지 라고 하는 임금에 대한 근심과 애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살피면서 그럼 어떻게 해야 할 것인데 라고 하는 해결 방안까지 비분강개한 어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전해지는 지금 칠실유고, 이때 칠실이 이, 이덕일 작가의 호예요. 의 글, 이 작가가 쓴 글에 우국가는 각 장마다 제목이 원래 없어요. 그냥 우 제일 장, 우 제이 장 이런 식으로 표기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임상덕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우국가 서나 나이장이라는 사람이 쓴 제칠실 우국가 후라고 하는 글을 보면 일부 장에 제목이 있대요. 이십팔 장이 전부 다가 아니고 부분 부분 부분요. 그래가지고 아, 당시까지만 해도 제목이 있기는 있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후 많은 연구가들이 거기다가 나머지 제목이 없는 것들도 전부 다 제목을 다 넣습니다. 그 제목을 넣은 것이 이렇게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아, 이 글이 어떤 내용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은 조태성 교수의 칠실 이덕일의 우국가 이십팔 장에 난 나타난 우국의 양상이라는 논문을 참고한 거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쭉 제 제목을 정리해 놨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각 장을 설명할 때도 이걸 집어넣어서 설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논문과 그 다음에 많은 자료들을 참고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제목이 어떤데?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가 있다면 그 중에서도 요 노랗게 색칠한 것들은 이제는 좀 전에 얘기했던 두 사람에 의해서 제목이 쓰여진 것이고, 나머지 하얀 것들은 이후 연구가들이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는 아, 이렇게 제목을 넣자 해서 붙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 장 같은 경우는 진심보국가라고 제목을 붙이고요. 이 장 같은 경우는 대가서순가라고 붙였답니다. 그럼 사 장 같은 경우 무성탄가요. 성이 없는 것을 탄식하는 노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 전쟁에 대한 대비가 전혀 안 된 거야. 그것을 탄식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은 자, 간위국사가라고 하는 육 장, 간위는 매우 위태로운 상태야. 그럼 나라가 매우 위태로운 것에 대한 노래.
몽성교가, 그러면 성교, 신성한 사람, 이거는 뭐 태조 이성계겠네요. 이성계가 교지를 내리고 교훈을 줘. 어디서? 꿈에서. 에 대한 노래야. 라고 이제는 이렇게 쭉 제목을 붙여 놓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굳이 한자로 쓴 거는 지금 이 장면을 그렇게 깊게 보지 말라는 거지요. 뒤에 또 있으니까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우국이라는 단일한 주제에 대해 다양한 관점에서 노래하고 있다. 좀 전에 언급한 논문에 있는 내용하고도 거의 같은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체 이십팔 수로 이루어진 작품 이 네 가지의 우국, 나라를 걱정하는 양상이 나타나고 있다. 첫 번째, 상붕당으로서의 우국이다. 즉 붕당, 당파 싸움으로 인한 상처, 고뇌, 갈등에 대한 우국. 붕당과 당쟁으로 인해 현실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드러나 있다. 이 작품은 임금과 나라는 안중에도 없고 오직 자신들만의 당을 위해 힘써 싸우는, 이때 힘써를 작은 따옴표한 건 비판의 이미지겠죠? 의미겠죠? 그들에 대해 안타까움을 토로한다. 싸움을 말릴 길이 없는 자신의 처지가 너무 한스러워 자책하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다. 두 번째, 충의 한 방식으로서의 우국. 충이라는 문자는 가운데 중자에다가 마음 심자니까 자기 자신의 참된 마음을 뜻하기도 하고, 또 하나, 자, 신하로서 군주에게 정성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작가는 피폐한 백성들을 살피기 위해서는 임금이 자신의 도리를 다해야 한다고 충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것이 작가가 생각하는 충의 한 모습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진심 보국으로서의 우국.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백, 나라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 마음. 사실은 이거는 스물여덟 수 전부 다라고 보면 돼요. 국가가 위급한 때를 맞아 인심을 개탄하고 국사를 논하는 것부터 시작하여 통곡하고 말리는 것까지 모두 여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다. 현실적 대안으로서의 우국, 무성탄가. 성이 있어도 적을 막지 못할 상황인데 성도 없이 어찌 적을 막을 수 있겠는가라며 한탄하며 지은 노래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우선 뭐부터 만들라는 거야? 성을 만들어서 지키자라고 하는 거다. 이게 이제는 어떤 대안이라는 거예요. 막이도가. 막이도가는 전쟁, 임진왜란 후 수도를 강화로 옮기자는 주장들에 대, 대신들의 주장을 반박하는 노래로 지세의 험함만을 믿고 함부로 천도할 생각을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고요. 득민심가는 민생을 소홀히 하여 민심을 잃게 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결국 뭡니까? 민심을 얻어라 라고 하는 거죠. 순천명가는 성조인 태, 이태조 이성계의 몽중전교에 따라 하늘의 명을 따르면 굳건한 나라를 이어갈 수 있다 라고 노래한다. 그러니까 결국 뭐야? 하늘의 명을 따라라 라고 하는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있으면서 이걸 통해서 우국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방금 이 네 가지 우국의 방식을 가지고 작품 스물여덟 수를 쭉 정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주제가 무엇인가를 살펴보라는 거지요. 자, 지금까지 이덕일의 우국가 해제 및 핵심 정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